거든요?
그, 그게 몇 마리 있네요. 몇 마리 있어. 한 발 쏠게요. 쏘면은 미사일 날아가는 거 보면 보일 겁니다.
저 일단 피니스 쏠까봐.
예. 한 세 마리 있었어요. 세 마리. 그 방에. 저 보이죠?
비알이 어떻게 되지?
저 뒤에도 뭐 하나 더 있었어요.
우리 탑 비알이랑 탑 비알이 우리네요.
예. 그래요? 오케이. 또 하나, 오케이. 어, 잡았다.
저분님 이제 미사일, 미사일?
S, 이삼이면 아리사 T일 것 같은데. 될라나? 지금 스톡입니다. 스톡이면 무장이 뭐 있죠? 스톡이면 아예 없나? 스톡일 때는,
일단 비알이 중요한 것 같은데.
스톡일 때는 제가 항상 하는 말인데 천천히 가가지고요. 땅 까야 돼요. 네, 천천히 가서. 천천히 가서 사, 살아있다가 이기는 것 같으면, 아군이 이기는 것 같으면 들어가서 좀 도와주고 땅 까고요. 지는 것 같으면 그냥 도와, 귀환해가지고 제이스라고 단판 가고. 귀환해서, 귀환, 그러면 이제 수리비 낚이니까. 그렇게 타야죠. 스톡 벗어날 때까지는. 이제 비계는 직선으로 날면은 같은 기종 기체들 중에 거의 제 최고로 빠르게 날 수 있는데 선회하면 속도가 너무 잘 빠지고 다시 가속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정말 이때다 싶지 않으면 선회전을 좀 참고 직선 주행을 하면서 기동하다가 막 선회해야 될 때 되면 하고 막 이렇게 좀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그냥 옆에서 이게 처음에 이륙하면 빠르게 갈 필요 없으니까요. 여기서 천천히 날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이 상태면 한 이쯤에 에프원 키지 말고 쓱 날고 있는 거예요. 한 방 딱 붙었는데 분위기 좋다 싶으면 그때 이제 들어가가지고 뭐 좀 도와주거나 아니면 땅 까거나. 요새 또 바닥에 이런 거 티켓이 많이 생겼거든요. 뭐 소톡점 비슷한 거 있잖아요. 대공포. 그런 거 좀 까세요. 그렇게 해서 점수 먹어야죠. 어쩌겠어. 그렇죠. 그 에프 백사처럼 타다가 조작감이나 기동이 더 좋긴 한데 이제 무리는 할 필요 없죠. 에프 백사처럼 좀 타야 됩니다. 어, 적 보인다. 이십 킬로미터 전방에 여기 저기 있습니다. 이쯤에 있어요.
전방에 오나요?
예, 오고 있어요.
아,
한, 한 마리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한 마리가 아니었던.
저고도에 일단 세네 대 있거든요.
그, 그게 몇 마리 있네요. 몇 마리 있어. 한 발 쏠게요. 쏘면은 미사일 날아가는 거 보면 보일 겁니다.
저 일단 피니스 쏠까봐.
예. 한 세 마리 있었어요. 세 마리. 그 방에. 저 보이죠?
비알이 어떻게 되지?
저 뒤에도 뭐 하나 더 있었어요.
우리 탑 비알이랑 탑 비알이 우리네요.
예, 그래요? 오케이.
또 하나, 오케이. 어, 잡았다.
늑구님 제 미비사? 미사일?
S, 이삼이면 아리사 T일 것 같은데. 될라나 모르겠다. 몇 번을 끌 수가 있나.
아이고 우리 탑별 없는데 상대.
어때? 어! 어, 기마치 다 써붙다. 살긴 살았는데 이제 다음은 없어요, 나. 살려줘! 조종 능력 상실했다. 어디 있나? 잡았나? 미그 이상 어디 있지? 어, 이쪽에 있, 난 이쪽에 있는데. 아, 머리 위에. 오케이. 아예 기동이 진짜 안 좋은갑다. 옛날 같으면 나 벌써 죽었을 건데.
저희 이거 십이 비알 방이에요?
예.
저희 탑비알이 없어요? 늑구님 귀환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, 안 그래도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.
늑구님 진행 방향에 밀고 있었네요.
뭐, 뭐가 많아요. 예. 그래서 미사일로 탄막 형성하고 가, 가자는 느낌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. 안 보이노? 못 찍네. 이거는 날면서 열추적 미사일 쏴야 돼. 내 뒤쪽에 뭐 없죠. 어, 미사일이 자꾸 날아가니까 좀 무섭다. 아군 조심. 아우, 이거는 맡길게. 난 지나갑니다. 아, 나 근데 기만체가 왜 이리 작았지? 뭐 안 들고 왔나?
육십팔밖에 없긴 해요, 여기.
원래 육십 발이에요.
아, 저, 그, 안, 그러니까 그게 작게 안 느껴졌거든요.
에스퍼.
저는 항상 남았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서른 번 던지면 되잖아.
아, 그쵸.
<laughs> 그리고 방금 알 육공 샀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기만체 던지다가 좀 놔두니까 다시 따라오는 거예요. 뭐지 싶어서 앱번 끄고 했는데.
근데 어, 요즘 알육공이 은근 기만이 안 되더라고요.
예. 알 육십이 기만이 안 돼요. 그게 정답인가?
괜히 하겠다.
고고도에 뭐 비행운이 S자 형태로 보이는데 저 방향 저기 뭐 있었던 것 같은데.
예.
현실에서는 퇴역하지만 이 시대에서는 최첨단 기체예요. 이게 비교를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팬텀이 처음 나왔을 때 에프 이십이 랩터라고 생각하면 돼. 예? <laughs> 에프 이십이 랩터. 예.
미안합니다. 저도 무정 없어요. 할게요.
나는 이제 폭장 달고 가야지. 자, 팬텀이 좋은 게 이거 아닙니까? 공대공 무장 다 챙기고도 폭탄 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유리하면은 딱 그거 폭탄 한번 달고 가면 돼요. 예, 로켓 달고 가야 되겠다. 로켓단이 편하니까.
이건 팬텀을 계속 타다 보니까
뭐지, 나 왜 반대로 날지?
<laughs> 뭐야.
아서파이터 한 대 더 있는데 저기. 음, 로켓. 이거 발사 속도 이런 건 없지.
일 점 일. 마 일 점 일 넘으면 안 돼요.
어, 그러네. 어, 아, 근데 안 넘잖아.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음, 안 보이, 아, 보인다. 가자! 빨리 좀 남네? <laughs> 음, 아.
한 백이십 발만 뿌려도 되더라고.
달다, 달아. 음. 땅이나 까야지. 어.
뒤에 저기 있다.
기지에 있는데 이력 안 하던데?
저기 있어요.
바로 있어요. 그 뒤에.
적기지에 백사.
뒤에 있어요.
어.
뒤에. 저희 저희 베이스 쪽으로 가고 있어요.
우리 뒤에요? 어, 그러네. 에스더.
뭐야, 언제 올랐어? 와, 제 세 번째 폭탄론이야?
오, 대단하다. 공항, 어, 턴 하는데. 어, 이쪽으로 온다. 저 알더블유알 없어서.
한 발, 두 발, 꼴박이네.
아니, 꼴박이 없네.
아하.
미라주 이천도, 아, 이 미라주 F, 에프원씨도 매직 두 발만 가지고도 충분히 탈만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눈치만 좋으면 일 킬 나오고, 음, 그죠?
사실 이 길만 하면은 경험치 만점은 벌거든요.
팡, 팡님 보니까 비베른하고 한 일 킬 이렇게 하더라고요, 보니까.
영구 경험치.
삼십 킬.
야, 매직 Q 두 발만 있으면 어차피 확정이네.
기술한.
그쵸. 그 뭐, 킬 한 번은 낼 수 있으니까. 근데 기체가 좀 둔하긴 둔하더라고. 옛날에 탈 때는 몰랐는데 좀 둔하긴 하더라고.
네, 개인적으로 전거 비교할 건 헬스컴이
전방
뭐지?
훨씬 좋아.
빠져야 되나? 아, 지금 뭐 울리는 거 맞죠?
잘 나오는 거네요.
예, 저 빠지고 있습니다. 이건 알더블유알을 잘 이게 잘 보지를 못하겠어. 일단 빠지고 오겠습니다. 빠졌다 다시 들어.
저는 레이더로 좀 보고 있어요. 미사일 오는 거.
음.
에이, 아, 나 폭탄 좀 던지자.
근데 이제, 이제 진짜 고도 먹는 시대는 지났나 봐. 막 옛날에 막 그냥 팔천, 구천 먹었잖아요, 성님. 이제 그러지는 못하겠어.
음.
<laughs>
어? 아, 전, 전 근데 오늘 계속 고도 먹어서 오히려 편했는데?
음.
저고도보다.
그래서 킬 먹었나. 허허. 음. 음. 어떻게 하신 거죠? 힘들던데.
근데 한 번 물리면 계속 물려서 좀 힘들긴 해요.
그쵸.
<laughs>
죽어내, 이제. 그치.
그렇지.
죽었고. 음,
고도 비행 보이는데?
고대.
아,
미사일인가?
어, 그거 안 보이는데.
어, 미사일이구나.
어, 나한테 날라오네.
미사일 터진 거 있어요, 미사일.
이건 잘하면 맞겠다. 어, 아, 내 미사일 안 맞고 이상한 거 맞노?
어, 그렇지.
뭔가? 아, 나한테 뭐 날아오나?
아니, 건물 사이로.
아닌데.
고수다, 고수. <laughs>
사와각인가?
어? 늑구님.
예.
전국에 신규 장비가 생겼어요.
예. 뭐가 생겼는데요?
썸보류. 썸보류 사 점 칠 비알.
원래 있는 건가요? 아니면 없던 게 생긴 거야?
어, 신규 장비라고 떠있어요.
이렇게 열심히 쐈는데 일 킬 안 나오네. 이것도 나 뒤칠 것 같은데. 아, 또라지. 이것만 해줘봐. 그거라도. 그치. 이렇게 열심히 싸우는데. 이게 되겠는데, 이거? 아, 그건 해버려.
하나님이 안 된대요.
어.
<laughs>
아씨. <laughs> 제가 왜 저기 있었더라. 조심. <laughs> 예.
늑구님의 빈자리 크긴 하죠.
닭고기컴이 무슨 뜻인가요? 빠님. 지난번에 안 물어봤나? 아무튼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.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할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. 자, 빠님 들을 준비 되셨나요? 됐으면 일 번이라고 쳐주세요. 어. 잘 들을 준비가 됐다면 채팅에 일 번을 쳐주세요. 음. 그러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일 번, 예, 그래요. 예. 자, 그럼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것은 비밀.
아, 기대해놓고 지금.
<laughs> 예, 비밀. <laughs> 끼야. 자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, 이제 지금 게임하고 있는 컴퓨터가, 아, 천팔십 티아이입니다. 그래픽카드. 그거 쓰고 있거든요. 그 컴퓨터를 닭고기는 마니커님이 저한테 후원해 주신 거예요. 제 컴퓨터가 아니라. 어떻게 그렇게 됐나요? 제가 어느 날 제 컴퓨터 고장이 났는데, 저 그거를 이제 그 방송을 못 하게 됐어요. 고장이 나가지고. 그래갖고 막 어떡하지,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, 어, 그러면 제, 제가 컴퓨터 하나 남는 게 있는데 이거라도 쓰실래요? 하시고 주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거라도 쓰고 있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제, 제가 지금 방송, 그 게임하고 있는 컴퓨터가 닭고기는 마니커님의 컴퓨터입니다. 그걸로 하고 있습니다. 답변이 됐나요?
네, 엄청난 팬이었나봐요. 컴퓨터 비싼데.
감사합니다. 예, 그렇죠. 음.
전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.
스페지롱. <laughs> 스페지롱.
와, 뭐야, 얘.
같은 방향. 가까워지는 애 없나?
와,
상어인가? 검고래같이 생기기도.
이리 가면 안 되겠다.
아, 미가트
늑구님 스킨 범고래네요. 보니까.
아, 이거 안, 아, 근접신간 뭐 작동 안 하거나 그랬나? 아, 지금 제가 쓰는 거요. 어, 마음에 들어요, 이거.
네, 범고래, 범고래.
옛날에 사난 거라, 나 이게 있는, 그냥 있는 이백 골드짜리인 줄 알았어.
음.
아닌가 보죠.
네, 되게 비싸요.
음.
이렇게 육 달러인가? 그래.
예, 좋아요. 예, 마음에 듭니다. 그때 제가 그 뭐냐, 좀 있었나 보다. 물건 팔고 뭐 이래가지고. 한동안 저 돈이 좀 많을 때가 있었거든요. 그 가이진 포인트 있잖아. <laughs> 그때 샀나 봐.
음,
그때 막 쓸 데도 없는데 한 백육십 포인트 좀 있을 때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백육십 달러 정도. 지금은 다 쓰고 없죠.
음,
그때 이제 에이텐 있잖아. 에이텐하고 그 다음에 뭐 몇 개 산다고 이삼 엠엘하고 산다고 돈 모으고 있었거든요.
예, 예.
예.
아,
그, 그래요. 그때 이삼 엠엘하고 에이텐하고 샀죠.
캐리어.
음...
이거는
에프 포 에프 토네이도 죽여야 되나? 토네이도 죽이고 싶은데. 어, 들어와도 될라나 모르겠다. 음... 빨리 잡아봐. 방향이 너무 같은 방향인가? 일 초 좀 잘, 잘하면 되겠다. 오케이. 음... 가자. 다음은 누구냐? 너냐? 야, 확실히 이삼 엠엘이 없으니까 저거네. 이삼 엠엘이 없으니까 이거 <laughs> 이 동네가 팬, 팬텀 어, 땅이 돼버린대. 음, 이삼 엠엘이 없으니까.
그, 엠엘들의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
어.
크게 신경 쓸 게 없으니까, 예.
엠엘 천하가 사라지고 난 다음에, 예. 총각인데 이건.
어, 오히려 근데 이 비할 때는 밸런스가 더 맞춰진 것 같아요.
예.
이것 때문에.
오케이. <clears throat> 음, 좋아요.
사실 팬, 팬텀도 막 그렇게 눈에 띄는 것도 아니고.
예. 잘 타면 좋고 못 타면 뭐 똑같아.
예.
똑같아.
네, 아직 근데 팬텀들이.